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쓰리디 운전게임 삼 점 영입니다. 그리고 와, 바뀌었어. 진짜 바뀌었잖아. 어? 굉장히 뭐지? 차분한 걸로 바뀌었네요. 어, 이제 되게 깔끔해졌다. 이전 거는 버튼들이 크고 막 여기저기 뭐 유튜브 로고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조금 난잡한, 번잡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렇게 음... 깔끔하게 바뀌었습니다. 자동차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어 스크롤 아 <laughs> 아 이런 식으로 됐고, 자, 일단은 이 동그리 버스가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원래 사 점 영에서 있던 어 버스지만 여기 생긴 거죠. 생긴 거고, 그리고 얘, 얘인가? 얘인가? 맞지? 와, 엘란트라로 적혀있네. 아반떼가 리뉴얼이 되었습니다. 아반떼 리뉴얼 되었고, 팰리세이드도 원래 저화질 팰리세이드였지만 이렇게 고화질 팰리세이드로, 네, 이렇게. 와, 얘는 하얀색이네. 근데 네, 저 같은 경우는 루시는 하얀색보다는 약간 어, 어두운 계열을 좋아해요. 파란색이나, 예, 지금 캐스퍼 같은 경우는 이제 음, 음, 사진을 올릴 수 있으면은 올리, 올려서 합성을 해볼까? 이렇게. 아, 안타깝게도 따로 이렇게 해놓진 않았네요. 아, 따로 사진을 안 찍어놨구나, 내가. 네, 엘란트라. 아! 뭐야. 아, 좋아. 잠깐 튕겼습니다. 네, 저렇게 원래 버전이 바뀌면 자주자주 튕깁니다. 게임이 원래. 어쩔 수 없어. <laughs> 왜 버튼 컨트롤이 사라진 느낌이냐? 핸들, 모바일. 아, 여기, 여기 있구나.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네, 어쨌든 가보자. 예. 이렇게 해서. 오, 와, 현대 엘란트라. 잠깐만, 자동차 부셔지는 기능 있지 않니? 그거는 이게 아닌가? 분리 엔진. 아, 그거는 운교인가? 운계가 아니라? <laughs> 모르겠습니다. 가자. 와, 엘란트라. 와, 실내 한번 볼까요? 와, 실내도 <laughs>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슈, 슈. 아, 캐스퍼. 아, 캐스퍼 한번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보여드린 게 나으려나? 아, 브레이크가 좀 밀린다. 땡떡, 땡떡, 땡떡. 이런 식으로 해서. 와, 엘란트라 리뉴얼이 됐다고 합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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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써 있었거든요. 그, 그, 구글 플레이 그, 그거 있잖아요. 그거 뭐죠? 여러분? 갑자기 말하려니까 기억이 안 나요. 구글 플레이 그거 뭐예요? 그거, 네? 그거 뭐냐고요? 빨리 여러분 말해보세요. 뭐예요? 아, 업데이트 내역. 아, 맞아. 업데이트 내역을 모르세요, 여러분? <laughs> 네, 죄송합니다. 어쨌든 업데이트 내역에 이렇게 엘란트라, 어! 썬루프가 있잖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오, 썬루프. 저는 캐스퍼에 썬루프를 안 넣습니다. 캐스퍼만이 아니라 원래 저는 어, 왜 이렇게 브레이크가 밀려? 저는 루시는 좀 그 썬루프를 안 좋아해요. 만약에 그 위로 뭐가 떨어졌을 때, 와, 뭐야 이거. 근데 맨홀 뚜껑이 있었네? <laughs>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그 썬루프 위로 뭔가 물건이 떨어지면 아무래도 천장보다 유리, 유리라서 더 쉽게 부셔질 수 있겠죠? 그리고 뭐 누수라던가 오래되면은 뭐 이렇게 그럴 수도 있고, 어쨌든 그래서 썬루프는 쓰지 않습니다. 요즘은 배기 컨트롤에 이제 버튼 보면은 어, 어느 버튼이지? 어느 버튼일까? 이거는 약간 이거 근데 이거 이거 도로록 도로록 돌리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도, 돌리는 거 약간 옛날 건데 요즘은 다 뚝뚝뚝 누르는 거죠. 거기에서 이제 환기 버튼이 있어요. 그 환기 버튼 누르면 작동 잘 합니다. 환기 잘 돼요. 그리고 루시 캐스퍼 같은 경우는 이거, 이거는 근데 신기한 게, 아, 이런 아반떼나 산타페에는 없던 기능인데 캐스퍼에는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달리다가 고속도로로 가보자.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이제 고속도로 이렇게 여기는 도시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주행을 하겠죠. 근데 이렇게 이제 만약에 고속도로 이런 걸 탔어요. 타면은 이제 겉에가 이렇게 논밭이거나 이런 곳이 있잖아요. 그럼 거기서 이제 막 흔히 말하는 소똥 냄새라 그러죠. 소똥 냄새? 킁킁킁킁 하면서 마치 소똥, 소똥 냄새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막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 환기 공조 버튼 그게 있으면은 딱 하고, 여기 터널도, 이 터널 안에서도 그 특유의 터널 냄새가 나요. 터널 안이, 터널 공기가 환기가 잘 안 돼서 굉장히 매캐하고 건강에 안 좋은 공기가 차 있거든요, 터널이. 근데 그런데 가면은 외부 환기 공조 버튼을 눌러놨어도 그 안에 가면 캐스퍼가 내비게이션을 읽고 자동으로 그걸 변경을 합니다. 필터를 걸쳐서 차량 내부 공기로만 이렇게 되게끔, 외부의 더러운 그런 먼지나 아니면은 그 좀 킁킁 소똥 냄새 나는 아니 매캐한 그런 게 안 들어오게끔 자동차가 알아서 바꿔줘요. 캐스퍼는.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저는 신, 정말 신기했어요. 와, 이런 기능도 있구나 하고 진짜 신기했습니다. 산타페 탈 때도 몰랐는데 없었던 기능인데, 어이, 뭐 하시는 거예요? 버스님, 어, 버스님 이거 꼈어. 아, 나 뭐야, 이거 멈췄어. 왜 이래? 아! <laughs> 또 튕겼어. <laughs> 이거 왜 이러냐고 도대체. 어, 왜 튕겨 이거? 자동차를 딴 거로 바꾸라고 튕긴 것 같아요. 그쵸? 어, 팰리세이드가 이쯤에 있었는데 팰리세이드도 한번 볼까요? 펠, 펠, 팰리세이드 이거 아니잖아. 어디 있더라 아까 팰리세이드. 쉽게 찾았었는데 앞에 있었나? 팰리세이드 어, 있다. 짠, 팰리세이드 한번 봅시다. 또 튕기는 거 아니겠지? 또 또 또 또 또 띠 또 띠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안 튕기네? 오, 다행이다. 가자. 아, 버튼으로 바꿔주고. 와, 팰리세이드. 근데 실제로 팰리세이드를 좀 타보니까 진짜 탱크 같고 진짜 좋긴 좋아요. 근데 앞에 운전석이랑, 아, 왜 이러냐고 이거. 앞에 운전석이랑 조수석만 좀 진짜 좋고, 뒷자리 쪽은 이게 칠 인승이어서 그랬는지 그런 건지, 칠 인승이라서 그런지 옵션 같은 건 굉장히 많거든요. 열선이나 뭐 이제 그런 뭐지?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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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통풍 이런 거? 통풍! 맞아, 통풍. 통풍이 뒤에도 있고 막 이런 건 진짜 좋았는데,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좁아요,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솔직히 어, 에스유브이가 아, 칠 인승까지 필요했을까? 팰리세이드? 팰리세이드 그냥 오 인승으로 만들었으면 진짜 쾌적했을 것 같은데, 산타페 같은 경우는 산타페 기본이 오 인승으로 나오잖아요. 산타페 뒷자리 진짜 장난 아닙니다. 뒷자리 진짜 장난 아니에요. 제가 캐스퍼랑 산타페의 가장 큰 차이점을 느낀 게 뭐냐면 뒷자리였거든요. 캐스퍼는 뒷자리에 사람이 앉을 수가 없습니다. 의자가 있긴 있어요. 어? 뭐 하세요? 엎드려 계세요. 세상에? 뭐야? 운전면허 시험 차량 뒤집어졌다. 세상에. <laughs> 거기 썸네일 해야지. 잘 가. <laughs> 운전면허 시험 차량 뒤집어졌잖아. 세상에. 아니, 앞에는 또 버스가. 이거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캐스퍼가 막 설명으로는 이제 오 인승이 아니라 사 인승 차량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뒷좌석이 가, 원래 뒷좌석에 세 명 앉잖아요, 자동차. 근데 캐스퍼는 뒷좌석 의자 시트가 딱 이 인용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사실 그래도 뒤에 앉을 수가 없어요. <laughs> 너무 좁아, 뒤에 앉으면. <laughs> 뒤에 앉으면 너무 좁아가지고 아, 뒤 사람이 앉을 수가 없어요. 뭐, 으아 하면서 막 낑겨서 타야 돼. 음, 그거는 솔직히 옛날에 그 뭐지, 사람들 어 이거 뭐야 자동차 부셔졌다 왜 이러지? 고쳐용. 그 많이 타시던 차가 뭐죠? 모닝? 모닝이나 뭐 마티즈, 스파크 이런 자동차들도 사실 뒷자리에 사람이 타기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캐스퍼도 역시 경차는 경차다. <laughs> 근데 그래도 어차피 와우! 한두 명이서만 타고 다닐 자동차이기 때문에 캐스퍼 같은 거는 그런 용으로는 딱 좋습니다. 근처 아, 아 비키세요! 아!
마트 같은데 장 보러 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그냥 아 심심한데 근처에 드라이브 나갈까 하면서 그냥 아무데나 정처 없이 내비게이션 안 찍고 그냥 아무데나 막 드라이빙 하면서 그냥 이렇게 막 다니고 그냥 심심하니까 딱 그러는 용도로는 최고로 좋습니다. <laughs> 하지만 역시 경차다 보니까 다른 차들이 너무 너무 화끈하게 밀고 들어와요. 끼어들기가 원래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제가 끼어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먼저 이렇게 한참 전에 이걸 끼고 여기서 이렇게 티를 내주면서 살살살살 붙다가 앞에 한참 앞에 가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끼어들어야 되거든요. 저 트럭, 이 뒤에 트럭보다 한참 앞에서 이렇게 끼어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저 트럭도 운전하시면서 이제 여기 보고 여기서 깜빡깜빡 하는 게 보이겠죠, 여기서. 그래서 아, 제가 내 앞으로 끼어들고 싶어 하는구나 하고 보통은 비켜줍니다. 비켜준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있다가 아, 끼어드세요 하고 이렇게 비켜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면서 지금 삼십 킬로미터죠. 그러면은 여기서 가속을 안 하고 삼십 킬로미터에서 오히려 살짝 더 줄여요. 한 이십, 이십오 정도로 살짝 줄이면서 이렇게 정속주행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끼어드는 차가 살짝 가속하면서 이렇게 스무스하게 슉 하고 탁 이렇게 끼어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캐스퍼 타고 다니니까 그냥 도로에서 갑자기 내 옆에서 이러고 이러고 들어와. <laughs> 이러고 막 들어와서 더 어이없는 게 이러고 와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이게 이 노란색이 저예요, 캐스퍼예요. 그럼 뭐 제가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막 뭐 이러면서 비키라고 막 <laughs> 그래갖고 <laughs> 그래갖고 그냥 저도 캐스퍼 딱 운전하면서 그런 차들 보이면은 절대로 안 비켜주고 응, 응, 나 그냥 갈 거야. 어. 응 하면서 그냥 막 가, 갑니다. 네. 아! 또 튕겼다 이거. <laughs> 동그리 보래요. 가자. 붕. 자, 그리고 요거는 이번에 새로 추가가 된 동그리 버스라고 해요. 와, 확실히 퀄리티가 좀, 좀 좋죠? 보시면은 이렇게 어, 따로 텍스처가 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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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냐, 전, 전방, 뭐야, 하향등, 상향등, 안개등, 그리고 요 깜빡이, 방향지시등, 오, 브레이크등 작동하고, 붕, 어? 후진등이 버그 있다. 후진등이 하얀색이 아니라 빨간색으로 나오네. 후진등이 버그가 있네요. 세상에. 자, 내려볼까요?
그래서 사 점 영에서 이거 탈 수 있거든요. 와, 삼 점 영도 탈 수 있어? 없어? 아, 못 타? 설마. 뒤로는 타지나? 아, 아, 안 타죠. 왜 안 타지지? 점프를 눌러야 되나? 점프? 한번 눌러볼까요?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 안 타죠. 아, 너무 아쉽다. 어, 올라가졌어. 어! 안 들어가진다. <laughs> 안 들어가죠. <laughs> 네, 좋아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사 점 영에서는 타졌던 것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다. 어쨌든 개발자님이 요 버스 같은 경우 이제 직접 탈 수 있게끔 해, 해주신 차량들이 이제 굉장히 많거든요. 옛날에는 그런 게 좀 없었는데 요즘에 나온 차량들은 굉장히 많아졌네. 삼 점 영에서만 못하는 건가? 모르겠어. 와, 일 인칭에서 버스 운전. 이거 조금 더 앞으로 가도 돼. 한 이만큼 앞으로 가도 이거 선 안 밟습니다. 보세요. 아, 아, 보시면은 봐봐요. 아직도 여기 앞부분도 여기 안 갔죠. 그 차가 은근히 이런 시야 감각이 좀 중요해요. 공간 감각? 자동차 운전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오면은 됩니다. 저렇게 해서 가면은 지금 여기 빠져나간 느낌이죠. 보시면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주행할 때 이렇게 무 지금 주행하고 있어요. 버스를. 그래서 띠 노랑불이니까 서주고 깜빡이 자동으로 꺼져야 됩니다. 원래는. 띠 이렇게 딱 섰어요. 근데 차선 딱 지켜져 있을 겁니다. 보세요. 아, 보이세요? 와, 보이세요? 차선 딱 지켜져 있는 거? 이게 바로 운전 실력입니다, 여러분. <laughs> 실제로 근데 버스 운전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신호가 바뀔 때까지. 여기는 직우회전 차로죠. 그래서 직진해도 되는데 가끔 뒤에서 빵빵 빵빵 합니다. 자기 우회전 해야 된다고. 그거 절대 비키지 마시고 가만히 있으면서, 요즘은 후방 카메라도 있죠. 후방 카메라로 신고하면은 보상금 삼만 원인가? <laughs> 몰라. 신호 언제 바뀌어? 신호 엄청 오래 걸리는구만. 어, 바뀌었다. 가자. 오, 신호 바뀌었을 때도 이렇게 좀만 천천히 출발하면은 그냥 뒤에서 바로 빵빵 빵빵. <laughs> 어, 어린이 보호구역. 조심해, 조심해. 나 오십 킬로미터, 오십, 도로 오십 킬로미터로 바뀌었는데 감각으로 운전하다가 육십 킬로미터로 운전해갖고 십일 킬로미터 과속했다고 딱지 받았어. <laughs> 물론 과속으로 딱지 받은 거라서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없죠. 네. 그거 뭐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이제 이거 신호 좀 무시하고 할게요.
십일 킬로미터 과속도 과속이니까 할 말이 없죠. 무슨 할 말이 있겠어요. 근데 이런, 이런 길이 아니라 진짜 말 그대로 자동차만 다니는 길 있죠. 자동차만 다니는 길이고, 또 그 아래가 뭐지? 지하, 지하 터널이라고 해야 되나? 지하차로, 지하차로였어요. 그러니까 사람 두 발로 이렇게 뚝뚝뚝뚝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다닐 수 없는 자동차 전용 도로 같은 그런 느낌? 뭐라고 해야 되지? 하여튼 그런 곳이었는데, 그냥 예전, 저번에도 말씀드렸었지만 이렇게 누누누누 하면서 이 계기판을 안 보고, 이 계기판을 봐야죠 원래는 여기 아래. 근데 계기판을 안 보고 그냥 음 하면서 하면서 음, 음 아직 육십 킬로미터구만 칠십 킬로미터 아니구만 하면서 그냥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한 일주일 있다가 갑자기 집에 뭐가 온 거예요. 경찰 아저씨한테. 그래갖고 아 뭐지, 나 잘못한 게 없는데 왜 경찰 아저씨가 나한테 우편을 보냈지 하고 딱 봤는데 세상에 마상에 오십 킬로미터 도로에서 육십일 킬로미터로 달렸다고. 벌금 <laughs> 바로 냈습니다. 삼만 원이었나? 삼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 <laughs> 네, 교통법규를 잘 지킵니다, 여러분. 제가 잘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오, 오, 버스. 이, 틱톡, 틱톡 하면서, 띠디, 아! 하면서 사람들 타고, 아! 띠디. 근데 저 요즘에 버스 안 탄 지 되게 오래돼서 잘 몰라요. 버스, 요즘에 버스비 얼마일까? 버스를 안 타본 지 오래돼갖고 모르겠네요. 저번에 그건 한번 타봤거든요. 지하철. 지하철을 한번 타봤는데, 와우, 지하철. 진짜 지하철 편하긴 편하더라. 오랜만에 타니까. 오랜만에 타니까 지하철 편하더라고요. 진짜 빨리 가고. 와. 그리고 경기도 수도권, 여기 수도권 경기도 지하철 있잖아요. 솔직히 좀 잘 돼 있어. 일 호선이거든요. 일 호선 루시는. 힌트를 드리자면 일 호선에서 살고 있는데 일 호선 지하철은 진짜 잘 돼 있는 편입니다. 와. 확실히 자동차로 다니는 것보다 그냥 지하철 타고 가는 게 빠르긴 빠르더라고요. 편하기도 하고요. 내가 운전하지 않으니까. 알아서 가니까. 나는 천, 천 얼마였지? 천 몇백 원이던데 보니까. 아닌가? 얼마였지? 또 까먹었다. 그것도 카드 찍었어요. 카드도 요즘에 진짜 좋은 게 옛날에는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교통카드 띡! 띡 해갖고 그 맨날 지갑이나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카드 잃어버리고 막 그랬잖아요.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 이렇게 되더만. 저도 그래갖고 핸드폰으로 교통카드 신청해가지고 핸드폰으로 찍었습니다. 와, 진짜 좋더라고요. 엔엔에프씨였나? 핸드폰 교통카드? 여기 어디야? 근데? 막 떠들면서 오다 보니까 여기 뭐 이상한 데로 왔네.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예요, 여러분? 이런 데가 있었어? 삼 점 영에? 삼 점 영도 확장이 됐어? 삼 점 영도 확장이 됐네? 여기 어디야?
어? 이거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여기? 삼 점 영도 뭐가 확장됐다. 여기 어디야? 와, 삼 점 영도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군요. 사 점 영이랑 이, 이어지는 작업을 하시는 건가? 그런 거겠죠? 아, 이거 삼 점 영은 여기서 사진 한 장 찍고 싶은데 드론 누르면 여기 이상한 데로 가죠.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와, 뭐야. 여기서도 한 장 찍어줄까? 찰칵. 하면 깜빡하죠? 그게 사진 찍는 그거 표시나는 거예요. 와, 뭐야, 근데? 여기 뭐야? <laughs> 여기 뭐야? 와, 여기 뭐야? 삼 점 영인데 이런 곳이 있어? 여기 뭐지? 여기 뭐지? 여러분, 새로운 구역을 찾았어요. 여기 뭐예요? 뭔지 모르겠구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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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여기는 뭔지 알겠다. 여기 그거잖아. 여기 새로 추가되었고 여기로 가면은 그거 톨게이트 나오는 데 아니야? 맞지? 가봐. 앞에 땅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톨게이트가 나올 겁니다. 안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럴수가. <laughs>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아! 네, 그만하라고 합니다. 쓰리디 운전게임 삼 점 영 업데이트였고요. 뭔가 버그들이 좀 많이 생겼네요. 자꾸 튕기는데 자꾸 튕기는 버그만 고쳐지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까 거기 뭐야? 새로 뭔가 새로 생긴 공간이 있었어요. 아, 뭐야 거기? 완전히 새로 생겼어. 뭘까? 신기하다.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안녕. 판다판다 럭키루시였어요. 뿅.